시작하는 이 출발 선상에 대해서 다들 밝은 얼굴도 보는 사람이 뭐 두 가지 강조하고 싶은 거는 기본 절대 무시하지 말고 항상 시즌 끝날 때까지 그라운드 안에서 유니폼 입고 있는 한 기본기 항상 충실하게 지킬 수 있도록 그거 한 가지 부탁하고, 두 번째는 도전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은데, 도전이라는 거는 항상 두려움이 있으면 안 돼. 올 시즌 우리가 두려움 없는 도전을 하기 위해서는 절실한 마음 또 간절한 마음 가지고 그런 도전에 임해주면 된다. 선수 여러분은 앞서 얘기한 기본에 충실하고 두려움 없는 도전만 신경 쓰라고. 그런 결과 출발 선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들 뭐 만나서 기쁘고, 시즌 끝날 때까지 다치는 거 없이 올 시즌 끝날 때 우리 다 같이 웃을 수 있도록 다 같이 한번 파이팅해서 올 시즌 맞이하자. 알겠지?
팀에 빨리 적응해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키움에 다시 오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잘 녹아들 수 있도록 선배님들, 후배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보고 싶었던 팀에 와서 정말 행복하고 동기들과 잘 어울려서 즐겁게 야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m so happy to be back with you guys, and thank you for the opportunity, and I want to do the best I can to help you.
I just want to say I'm very excited to be here. I want to win. I'm going to work hard every day and hopefully to lead by example and to get to know all of you. I'm very thankful to be here.
I just want to thank everybody for being so welcoming. It's going to be difficult for me to learn Korean and try to become friends and gain your trust, but I'm going to do my best. And if we make the playoffs, I'll do my hair like Yasiel.
자율적인 분위기에서 집중하는 거랑 산만한 거랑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니까 집중할 때 집중해주고 웃고 뭐 이런 거 하지 말라 소리가 아니지만 <clears throat> 할 때는 딱 해줘야 된다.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질 때 이제 부상 나오니까 부상 항상 조심해 주시고, 또 캠프를 치르면서 이제 선배님들이나 어린 친구들까지 뭐 저에게 건의나 이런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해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열심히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홉. 좋습니다. 우리 뒤쪽 잡아서 쭉 늘린 상태로 좋아. 파이팅 가자!
자, 좋습니다. 오케이, 자, 허리에 손 앞으로 쓰러지면서 갑시다. 준비, 가자, 허!
원석이 형 할래, 주한이 형 할래, 골라봐.
근데 주한이 형 너무 나이가 좀 많으셔서.
너 나이 많다고 무시하냐? 용기 형도 무시하겠다 하면? 너 원석이 형이랑 그냥 다 무시하더라고, 나이 많다고.
야수 조장은 태진이 형으로 하겠습니다.
아, 주한이 형.
오, <laughs> 뭐라고요?
행복한 힘듦입니다.
오늘
예, 몸이 힘든 건 행복한 겁니다. 근데 시즌 때 못해서 마음이 아픈 게 진짜 힘든 겁니다. 어때요? 어른 같아요?
네, 어른 같아요. 완전 딱
아, 니 아까 그렇게 말 안 했잖아.
행복한 힘듦.
행복한 힘듦이었어.
네.
네, 재밌습니다. 새 등번 어때요?
팬분들이 많이
죄송합니다, 팬분들. 제가 이 번호 달고 또 잘 하겠습니다.
근데 얘 타구 스피드 살만하다는데? 응. 명불허전이라는데?
오, 역시, 역시는 역시.
응. 더 빨라진 것 같다는데?
뿌이그다, 뿌이그다.
응.
30개 했습니다.
자, 공은 좀 살살 던지고 그냥 해도 되는데 스텝만 조금 정확하게 좀 경쾌하게 좀 밟아주세요.
네.
네. 주성이 너무 너무 스텝 여유 있는 거 아니야?
네.
아, good. 괜춘 괜춘.
어때요, 유니폼?
잘 어울려요.
2년 만에 받았어요. 키움 유니폼.
잘 어울려요.
온지 2년 만에 입었어요.
2년 만에 와서 스케줄 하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이렇게 오랜만에 단체로 하니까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유니폼도 좋고
다 마음에 드네요. 힘들진 않아요?
오늘요? 좀 첫날이라 그랬는데 재밌어가지고 별로 안 힘든 것 같아요. 재밌어서.
설렜어요?
네.
약간? 처음 이렇게 훈련했는데 어땠습니까?
처음 치고 확실히 한국보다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네, 좀 더 이제 더 따뜻해지고 이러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첫날 치고 나쁘지 않았어요.
육아 vs 훈련.
네.
어떤 게 더?
아, 당연히 육아가 힘들죠. <laughs> 그래서 오늘 약간 힘 남아가지고 롱런도 막 빨리 뛰는 거 보셨잖아요.
네, 1등이었어요.
네.
아, 역시 육아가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훈련을 더 열심히 해야죠 이제.
맞죠.
네.
훈련 어땠습니까?
힘들어요. 장난 아니고 재밌습니다.
재밌습니까?
네.
긴장됐습니까?
아, 펑고바도 좀 긴장했어요.
긴장됐어요?
네.
실수를
실수 조금 했는데 그건 제 실력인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조장님.
뭐 갑자기 조장님이라 그래요.
<laughs> 오늘 투수 조장이잖아요.
네.
오늘 이렇게 선발대로 왔다가 하고 다 본진이랑 합류해서 훈련하는데 어땠습니까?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요. 근데 그만큼 또 선수들이 선수들끼리 기를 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좀 건의사항 좀 들어주는 그런 사람?
너무 멋있는데요?
그런 사람? 아니면은 어린 애들이 이제 코치님한테 쉽게 막 다가가지 못하고 말 못했을 때 그때 이제 저한테 와서 이렇게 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걸 이제 제가 코치님한테 가서 좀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자나깨나 영민이 형 생각이 있는데.
자나깨나 저 생각한다고요? 제가요? 제가? 김유나 제가? 자나깨나 제 생각한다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방에서 잠만 자요. 진짜 잠만 자요.
모함입니다. 모함.
알겠습니다.
이거 야구
네? 오늘요? 오늘요?
네, 할만했어요. 겨울에 준비를 잘 해놓으니까.
오, 역시.
근데 이제 6일턴이라 모르겠어요. 아직은 첫날이니까.
그렇죠.
방에 가면 뻗을 수도 있어요.
저쪽이라 했습니다.
방에 가면 잘 수도 있을 것 같고.
오늘요?
네.
딱 입맛 좋게 한 것 같은데요. 네. 여태껏 해보지 못한 스케줄이어서 네, 좀 재밌었어요.
즐거웠죠?
네, 역시 키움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힘들었어요. 근데 좋았어요. 행복한 힘듦. 남은 일정들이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번에 노력하지 않는 것보다 무리하는 게 낫다. 네, 제 이번 캠프 네, 노력하지 않는 것보다 무리하겠다.
목표. <laughs> 어떠셨는지?
오늘 이제 기계볼을 제가 재활하면서 처음 쳐봤는데 뭐 팔도 아프지 않고 괜찮았고, 이제 송구도 캐치볼 아니고 이제 베이스에다 쏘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했는데 뭐 크게 이상 없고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잘 챙겨주셔서. 아니 올해 그 뭐 새로운 번호 달았는데 좀 많이 사주시고 하셨는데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근데 또 달고 잘 하면은 또 좋은 번호 되는 거니까 감사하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승호 형 이제 올해 전역하고 나오는데 승호 형한테 물어봤는데 써도 괜찮다라고 하셔가지고, 또 강민호 선배님 번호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잘 어울립니다.
머리도 진짜 많이 기르셨네요. 훈련소 갔다 오고. <laughs> 처음에 엄청 짧았잖아요.
너무 맞아.
팬들이 머리 안 자라냐 그러더라고.
기르실 거예요?
길러야죠.
오.
좀 많이 길 건데.
많이? 얼마나.
팬들이 별로.
재현이 형만, 재현 선배만.
재현 선배만큼 길렀었어요 여름에.
응.
근데 여름에 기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좀 덥긴 한데 좀
근데 그래서 응. 아, 그 멋이, <laughs> 그 멋이 있나요?
뭐 팬들이 뭐 자르라 하시겠죠.
<laughs>
야구 그때 잘하면 기르는 거고 못하면 또 새롭게 자르고.
아니면 또 기르시겠네. <laughs> 이번 트레이닝 어떨 것 같아요? 미국에서?
아, 트레이닝.
네, 남은 기간 동안.
남은 기간 동안 진짜 코치님들이랑 선배님들이 진짜 뭐 하실 때마다 가르쳐 주시고 그러니까 많은 걸 배워갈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완전 뭐 좀 정식적인 이런 건 아니어서 그냥 가볍게 컨디션 올리는 식의 운동이라서 이제 본 운동 이제 완전 다 컨디션 됐을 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두 분 다 인터뷰를 이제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1일 1 인터뷰를 해야 될 것
아, 진짜요?
누구요?
같아요.
전 잘 하는데?
아,
두 분 다.
전 곧잘 하는데 그래도.
<laughs> 곧잘한 유신 선수가 아직 안 했어요. 근데 둘이 세트라서
유신이 형 혼자 해야죠 그러면.
네, 맞아요.
저 세트예요?
같이, 예, 같이.
<laughs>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유신 선수가 말을 잘 할 수 있도록
예.
강하게 키우려면 혼자 해야죠.
옆에서. 안 돼, 안 돼. 그래도 그 정도의 배려는 있어야 되니까 서로.
이제 혼자 하면 어차피 통편집이니까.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혼자.
그러니까.
맞대요.
어?
<laughs> 통편집 맞대.
<laughs> 인정, 인정.
<laughs> 그러니까 서로 서로 우리 인터뷰 실력을 늘리기로 하자.
알겠습니다.
네.
이 스프링 캠프에서.
네.
네.
성장된 과정을 지켜보면 되겠다 이걸로.
맞아요. 그래서 점점 말이 편해질 수 있어요. 카메라가 편해질 수 있어요. 아직은 어색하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텐션이 너무 좋은데요?
시원하게 생겼네. 예.
오늘요?
네. <laughs>
오늘 첫날이잖아요.
아니, 왜 그래?
첫날은 항상 좋아요.
왜 이러는 거예요?
텐션이 진짜 좋아요.
힘이 남아 있어서 좋은 거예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